난, 난 눈을 감아요. 빛과 그대 모습 사라져. 이제 어둠이 밀려오네.
저 파란 어둠 속에서 그대 왜 잠들어가나. 세상은 아직 그대 곁에 있는데 사랑은 아니지만 우리의 만남 어둠은 사라지네. 시간은 빛으로 물들어 또다시 흐르네. 내 눈빛 속 그대.
난, 난 꿈을 꾸어요. 그대와의 시간은 멈춰지고 이제 어둠이 밀려오네.
너른 사랑 속에서 그대 왜 잠들려 하나. 시간은
시간은
아직 그대 곁에 있는데
사랑은
아니지만
우리의
만남 어둠은 사라지네.
시간은 빛으로 물들어
또다시 흐르네. 그대 눈빛 속에 내 눈빛 속.
그대. 네, 네, 그대안의 블루였습니다.
였습니다. 네.
네, 마실게요.
물 안 마셔도 돼요? 이상하게 건조하다 오늘.
물 마시는 거 좋아해요?
네. <clears throat> 어 근데 아까 진짜 그 알리 씨 노래하는 건 이제 옆에서 봤는데 와, 정말 에너지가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전 오늘 비장하게 했어요.
왜?
목이 나갈까봐. 난 오늘 마지막이다 하고 생각하고.
나갈까봐, 나갈까봐가 아니라 목을 나가, 나가야지 하고 한 것 같던데.
네. 아, 그랬어요?
음.
아,
아, 근데 정말 음정 하나 안 틀리고 어쩜 그렇게 잘하냐. 진짜 너무 잘하더라, 정말.
정말요?
음.
감사합니다. 네.
아주 부러웠어요. 네.
어,
처음 이렇게 기본이 잘 갖춰진 가수가 어, 오랫동안, 오랫동안 사랑을 받는 네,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기본도 갖춰져 있고 색깔도 갖춰져 있고 인성도 갖춰져 있고.
음.
네.
아, 근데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예, 예, 예.
음.
왜 그래요, 부끄럽게. 네. 아, 근데 저는 진짜, 아, 내가 정말 잘 가수 생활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언젠가는 가수가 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제가 항상 뒤에서 바라보던 가수와 함께 이렇게 듀엣을 한다는 건 쉽지 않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음.
네. 저도, 그죠?
그런 가수들이 많아요. 네.
나열해주세요.
아니에요.
누구?
저를 보고 가수의 꿈을 키웠다고 해서 대기실로 인사 오는 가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정말?
음.
어, 누구? 잘된 친구만 다섯 사람만.
대부분 다 잘 됐어요.
그 다섯 사람만 얘기해봐요. 나. 일단 첫 번째 나. <laughs> 잘 됐잖아.
알리 씨, 서인국 씨, 음, 영웅재중 씨.
네. <laughs> 어. 오.
아니 왜 의외라는 얘기 저기를 하시죠 다들?
어떻게 만나셨어요?
케이유 씨.
우와.
<laughs>
우리 오빠? 진짜? 현수 오빠?
아니요, 본인은 뭐 본인 아니라고 하는데, 예. 아니라 해야죠. 자존심이 있으니까. 예.
둘이 되게 티격태격 개와 고양이 같아요.
동갑내기가. 예.
둘만 보면 되게 막, 막 이러고 있어.
내가 개, 내가 개인가?
그런 건 모르겠고 아무튼 그냥 둘이 되게 부부 같아요.
음. 음.
이렇게 투닥투닥거리는 거 되게 재밌어요. 둘이 이렇게 빤히 보고 있으면 저쪽에서. 또, 또, 또 두 명 더.
어, 아니, 나,
아, 네 명이나 했나?
아, 되게 많아요. 아, 근데 내 입으로 얘기하기가 좀 그래. 진짜.
왜요? 지금도 얘기했잖아요.
어, 발가락까지 써야 돼요.
아, 진짜?
뭐 얘기하다 보면, 어, 되게 많아요.
괜찮은, 괜찮은 분이세요. 네. 프로듀서도, 프로듀서로서도 오빠 그 되게 유명하잖아요.
음.
네. 다들 항상 오빠한테 곡 받고 싶어 하고.
옛날 얘기, 옛날 얘기.
아니요. 지금도.
옛날 얘기. 곡, 곡을 안 쓴 지 좀 오래돼서.
어, 정말요?
네. 음, 오래됐어요. 곡 안 쓴 지.
이제 내년엔 쓰실 거죠?
아니, 행사가 많아서 곡 쓸 시간이 없더라고요. 네. 이제 내년에 좀 쉬고 곡을 써야죠, 이제.
어, 네. 내일은 곡, 네, 내일이래.
네.
내년에는 곡 쓰실 거죠?
네, 내년에는 곡 쓸 생각이에요. 네.
그러면 저도 한 곡 주시면 안 돼요?
그래요. 네.
우!
좋아요.
도장콩?
<laughs> 네, 알겠어요.
찐콩? 네.
<laughs> 네.
됐어. <laughs>
어색어색하다 진행. 정말. 음, 알겠습니다.
아유, 참.
자.